잠깐 스톱! 고객님, 이쪽입니다. 결제 비용 0원, 출발하고 싶은 마음만 가져오세요. 들으면서 한국과 외국을 비교하는 여행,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들리는 여행사 생생투어. 안녕하세요. 친절한 생생투어의 가이드 이도은입니다. 길었던 추석 연휴에 모두들 즐거우셨나요? 저는 추석 연휴에 음식을 많이 먹어서 살이 찐 것 같네요. 연휴 내내 먹고 자고를 반복해서인지 학교에 와서 수업을 들으려니 적응하기가 힘들기도 합니다. 고객님들은 힘들지 않으신가요? 그래도 다시 찾아올 휴일을 기다리면서 더 힘을 내보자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바로 고객님들을 위해서 맞춤형 휴양지를 준비해왔습니다. 국내에서 편안한 여행을 하고 싶다고요? 아니면 외국에서 다른 분위기를 만끽하고 싶다고요? 어디든지 선택만 해주세요. 저희 여행사는 여러분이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오늘의 여행지는 아기자기하게 작고 웃는 미소가 인상적인 나라, 바로 폴란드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폴란드의 수도가 어딘지 아시나요? 수도는 바로 바르샤바입니다. 그럼 수도 바르샤바로 가냐고요? 오늘 저희 여행사는 편안하게 폴란드를 느낄 수 있는 그곳 포즈난으로 떠납니다. 지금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출발할게요. 전태익의 네가 날 좋아해주면 좋겠어.
머리 터지게 생각하는데 좋아서 미치겠는데 그냥 널 데리고 살고 싶은데 그냥 네가 나를 좋아해주면 좋겠어.
지금 여러분이 내린 이곳은 포즈난입니다. 오늘 저희 생생투어에서 준비한 포즈난 여행은 야시장 투어로 시작할게요. 시청사 앞에는 드넓은 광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시청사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청 건물을 말하는 것인데요. 포즈난 시청이 있는 시청사 광장에서 가볍게 구경하고 이동할게요.
시청사 광장에서 야시장은 멀지 않으니 시청사 구경하면서 걸어가겠습니다. 고객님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저기 뾰족하게 높이 솟은 건물 보이시나요? 바로 저 뾰족하고 알록달록한 건물이 포즈난의 시청사입니다. 색상이 아기자기한 폴란드와 잘 어울리죠? 아참, 고객님들 지금 몇 시죠? 설마 12시를 지난 건 아니죠? 휴, 다행이다. 일단 다들 저를 따라서 오른쪽으로 뛰어주세요. 다들 조심조심. 네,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는 시청사의 시계 유리창 밑인데요. 이곳이 바로 포즈난의 hot photo spot이랍니다. 바로 하루에 딱 한 번 정오에 시계 유리창이 열리고 두 마리의 산양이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하루에 한 번밖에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사진을 한 번 찍기 위해서 기다린다고 합니다. 네? 아, 고객님 사진 찍고 싶으시다고요? 제가 찍어드릴 테니 얼른 앞에 서주세요. 둘, 셋, 김치. 한 번 더 찍을게요. 둘, 셋, 스마일. 자, 여기는 바로 포즈난 야시장입니다. 만두와 맥주를 파는 가게들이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전부 차지하고 있답니다. 모두들 배고프시죠? 저도 아침 일찍부터 돌아다녔더니 출출하네요. 거의 다 왔을 텐데. 찾았다! 이제 다 왔네요. 저기 오른쪽에서 세 번째 가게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 가게가 정말 맛집이거든요. 아마 고객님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메뉴가 뭐냐고요? 바로 피에로기라는 음식입니다. 피에로기는 우리나라 만두와 비슷한 음식인데요. 차이가 있다면 폴란드식 만두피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두껍다는 점입니다. 일단 제가 미리 준비해뒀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은 5가지 맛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피에로기는 양배추를 다져서 볶아넣은 만두, 돼지고기 만두, 그리고 두 번째는 시금치 만두인데요. 아, 오른쪽에 있는 만두는 양고기 만두고 야채 옆에 있는 이 만두는 치즈 만두입니다. 여러분들 각자 입맛에 맞는 음식들로 골라 드세요. 참, 이 피에로기 위에 올려진 작은 것들은 견과류이니 놀라지 마세요. 폴란드 사람들은 견과류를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음식에도 올라가 있답니다. 일단 야시장 분위기 만끽하면서 맛있게 피에로기 먹고 풍등축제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풍등축제가 열리는 장소입니다. 우리 투어 사람들 말고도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오니 모두들 길 잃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여러분, 모두들 풍등 하나씩 받으세요. 풍등은 과거 전쟁 시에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전혀 다른 의미로 소원을 비는 하나의 문화로서 재탄생했는데요. 모두들 풍등을 보내기 전에 소원을 적고 날리고 나서 다시 한번 소원을 되뇌이곤 한답니다. 아참, 혹시 영화 라푼젤 보셨나요? 라푼젤에 보면 풍등축제를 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는데 이곳이 바로 포즈난 풍등축제랍니다. 이제 축제 시작하나 봐요. 모두들 준비하시고 셋, 둘, 하나 날리세요. 고객님들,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한국으로 넘어가 볼게요. 비스트의 이 밤 너의 곁으로.
돌리고 싶은 시간 난 또다시 뒤로 걸어가며 이 밤 너의 곁으로.
구름이 태양을 가리듯 다가온 봄이 겨울을 녹이듯 나도.
외국까지 나갈 형편이 안 된다고요? 한국에서도 외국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는 여행, 한국여행 스케치. 지금 고객님이 내린 곳은 바로 대구광역시입니다. 여름이면 대프리카라고 불리는 곳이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더운 도시 대구인데요. 대구에서도 포즈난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포즈난에서 만날 수 있었던 야시장이 대구의 두류에도 있는데요. 저를 따라 야시장으로 이동할게요. 어두컴컴해진 밤 아래 이곳은 두류 야시장입니다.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죠? 처음 보신 분들은 규모에 또 한 번 놀라실 겁니다. 일단 잠시 돌아보면서 구경해볼까요? 어머, 고객님, 혹시 이 물건 기억나세요? 왜 우리 어릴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 있잖아요. 이렇게 다트를 던져서 풍선을 맞히면 인형 선물도 주고요. 아참, 폴란드의 피에로기 기억나세요?
포즈난에 폴란드식 만두가 있었잖아요. 포즈난식 피에로기가 있었다면 이곳에는 대구식 만두가 있답니다. 여기 오른쪽 가게 끝에 납작만두로 유명한 가게가 있거든요. 배고픈데 우리 얼른 먹으러 가요. 따라오세요. 다들 들어오셨나요? 마지막에 들어오신 고객님, 이쪽에 앉으세요. 여기 자리 비었거든요. 네, 좋습니다. 이모님, 여기 납작만두랑 떡볶이 주세요. 짜자잔! 여러분, 이게 바로 대구의 명물 납작만두랍니다. 만두를 납작하게 눌러놓아서 납작만두라고 불리는데요. 납작해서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지만 만두의 풍미를 그대로 다 느낄 수 있답니다. 제가 한 가지 노하우를 하나 전해드릴까요? 자, 저를 보고 이렇게 따라 먹어보세요. 이렇게 그릇에 납작만두를 하나 펴고 아까 비벼놓은 야채를 살짝 올리고 끝에서부터 이렇게 돌돌돌 감아서 한 입에 쏙. 모두들 저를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세요. 이거 먹고 우리 풍등축제로 하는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드세요. 모두들 든든하게 드셨나요? 이제 오늘의 묘미, 바로 풍등축제를 보러 이동하겠습니다. 두류공원에서 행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멀지 않거든요. 여기서 제가 고객님들께 한 가지 드릴 미션이 있습니다. 바로 풍등에 적을 소원을 한 가지씩 생각하시는 겁니다. 우리 이제 도착하면 풍등을 받아서 거기에 소원을 적어야 하거든요. 소화도 시킬 겸 천천히 걸어서 이동할 건데 어떤 소원 적을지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여름이 그래도 많이 지나가고 가을이 와서인지 저녁에는 생각보다 시원하네요. 시원한 바람 사이로 은은하게 빛나는 거리의 불빛들이 더 아름답기도 합니다. 저기 멀리에 큰 탑 보이시나요? 저게 바로 우방타워랍니다. 밤에는 더욱 운치 있게 빛난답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바로 두류공원인데요. 다들 소원 써주시고 펼쳐서 준비해주세요. 1분 뒤에 시작한다고 하네요. 뜨겁더라도 잘 잡고 있으시고 소원 이뤄지라고 기도하세요. 준비하시고 셋, 둘, 하나, 놓으세요. 어때요? 동시에 수백 개의 풍등이 날아가는 모습이 마치 반딧불이 같지 않나요? 캄캄한 밤하늘에 빛을 내며 날아가는 풍등을 보니 정말 분위기도 있고 눈부시게 아름답네요. 소원 적은 풍등을 보면서 우리 이 분위기를 더 깊게 느껴봐요. 이렇게 대구에서 포즈난을 느껴보고 있는데요. 고객님들, 오늘 여행 즐거우셨나요? 저희 생생투어가 준비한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저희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오늘 여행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디의 같은 신발.
난 가만히 쳐다봤지. 나란히 같은 신발, 낡은 네 신발과 아직 깨끗한 내 신발.
안녕. 세상에서 가장 슬픈 말, 이 시간들이 지나면 서로를 외면하기에 더할
오늘의 페이지 알고 가는 문화. 잠깐, 여러분 여기를 집중해주세요. 폴란드로 떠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카톨릭 이야기입니다. 폴란드는 카톨릭 영향이 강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나요? 국민의 95%가 카톨릭 신자이며 카톨릭 교회는 폴란드의 전통 문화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톨릭 영향이 강해서 어느 서구인들보다 보수적 태도를 지니고 있는데요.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슬라브 문화의 영향으로 술과 춤을 정말 좋아하는 민족이랍니다. 두 번째는 감정적인 성격이 강하다는 점인데요. 오래 외세에 시달려서 전통과 폴란드 자주성에 대한 자존심이 아주 강하답니다. 그래서 사소한 문제에도 감정적으로 느끼는 일이 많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때문에 자존심을 해칠 수 있는 언행은 삼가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셋째, 남자는 노소를 막론하고 아직도 여자의 손에 입을 맞춥니다. 이 의미는 젊은 남성이 당신의 손에 코를 부빈다면 손윗사람으로 존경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 여성분들은 만약 남자분들이 입 맞춘다고 당황해하지 마세요. 문화적인 특성이니 미리 알아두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참, 더불어서 남자가 여성에게 대시하는 방법은 약간 거친데요. 칭찬을 하기는 하지만 무작정 욕심을 부리면서 거세게 덤빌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문화를 잘 정리해서 폴란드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상 오늘의 페이지 알고 가는 문화였습니다.
빨개진 그 얼굴로 날 사랑한다 했었던 그곳에 내가 어떻게 가니? 오늘 그 거리가 그리워 운다 또 운다.
오늘 들리는 여행사 생생투어에서는 폴란드 포즈난과 우리나라 대구광역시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폴란드 포즈난을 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사정상 어렵다면 대구를 방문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혜원 PD, 기술의 김예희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가이드 역을 맡은 아나운서 이도은이었습니다.